차들어커피야. 지금 뭐라고 했나? 구독자가 5,000명이 넘었다고.
예, 대통령 각하. 방금 전에 그런 보고가 올라왔사옵니다.
그런가. 이 얼마나 기쁜 소식인가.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인가.
참으로 감개무량한 소식입니다, 각하.
각하, 박집을 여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 하구나.
Monday, party. Tuesday, party. Wednesday, party. Okay. Thursday, party. Friday, party. Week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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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Wow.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그래, 그래. 앞으로 나를 위해서 고생을 좀 해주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런가.
뭐 하시는 거예요?
그만, 그만!
왜요?
이곳이라고 마사지를 하나. 이런 야만인이 있나? 응?
하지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가! 빨리 나 안 나가고 뭐하라고 있어?
각하께서 끌어내라고 하신다. 못해! 놔! 놔, 이 새끼들아! 각하, 그러지 않아도 각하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요새 춤과 노래를 좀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 자네는 언제나 든든하지.
야, 밴드! 이번에 부산 정거장 한번 하자. 아, 다시 한번 박수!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아싸!
이보쇼, 개는 맞아야 알아듣더라고.
저 병신은 내가 안 뽑히 맛을 보라고 해.
예? 무슨 말씀이신지.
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똥이나 처먹어, 이 새끼야!
사형을 시켜. 사형도 그냥 사형이 아니라 공개 사형을 시키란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원해. 아주 시원하구만. 잘 해냈어요.
암튼 고생들 했어.
그런 의미에서 이 김두한이가 어깨동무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만 그만. 노래는 하지 마라. 머리가 아파.
어깨동무, 어깨동무.
친구 내 친구야, 괴로우나 힘들어도 잊어버려라.
아이고 머리야.
카카, 괜찮으시옵니까?
이봐 미스터고!
예, 카카.
김정은 대병 미군도.
들어오라고 해!
손 들어! 안 들면 쏜다!
아, 못 들어요, 못 들! 당장 끌어내, 끌어내!
김두한이 저놈부터 잡으란 말이야!
아, 희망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오랜만이요, 김두한 씨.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두하나.
누구냐?
애비다.
예? 그래, 아버님이 바로 그거야.
두하나. 두하나. 주하나! 무슨 아주 개판구나.
너를
목숨을 내놓아. 이런 님이. Oh my God.
잘못했다!
아니, 우리 눈앞에서 사람을 쏘다.
내가 있는 경무대에서 총소리가
실수는 인정합니다만.
너 정말 죽고 싶어, 김두한!
당신은 살인죄로 체포된 거야. 알겠어?
잠깐.
뭐야? God damn!
워테커 형님, 사랑합니다.
도대체 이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김두한 보스, 당신 울었어? 당신 지금 눈물 흘리고 있지 않소?
한 번만 살펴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사실 나도 당신 사랑하. 당신 내가 그동안 조사한 바로는 아주 굵고 묵직하다고 알고 있어. 오늘 결정적으로 확인하게 되겠구나.
뭐라고요?
Let's go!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카카.
우리와 무슨 원한이 있어 이리 한단 말인가?
저 무례한 군중들이 어찌 각하의 마음을 알겠사옵니까?
나는 저를 생각해서 불렀는데 이게 뭐야?
개소리 집어치워!
아니, 이 사람들은 누군가?
난 박헌영이라고 하오.
우린 공산당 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임놈들만 처리를 받아서 우리도 이런 마음 먹고 있었어.
공산당이라니.
썩 돌아가!
다 두드려 잡아야지.
그게 무슨 소리요? 우리도 축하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게 무슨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요?
아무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동무.
영웅적인 각오를 열렬히 축하하오.
이 새끼 놀고
가지고 파티를 하더니 대단하긴 하군.
무엇이라, 이 사람이 참으로 하는 말하고는.
다른 동무들이 또 1만 명을 넘기고 2만 명을 넘긴데 선생께서는 변변치 못한 그동안으로 편안하게 파티를 즐기고 있지 않소.
아직 전두환
이 병신은 부끄러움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들었어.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진실.
아니, 이게 뭐야? 응? 왜 이러는 거야?
물론 열심히 했어. 그러나 역시 역부족이었어.
언제까지 그렇게 노잼으로 탈 생각이야? 이제 바뀔 때도 되지 않았나?
식쇼! 나 이거야 원. 이 나라의 국민들 중 아직까지 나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어.
몰라요.
고연, 아니 어쩌다가 머리가 이 지경이 됐단 말인가 이거.
선생의 시대는 끝나버렸단 말이오. 그러나 인민들은 이 사람
이름만 들으면 자다가도 오줌을 쌌어.
그래요?
말해보게. 누구야?
안 돼!
그 이름은 말해서는
안 돼!
그게 누군가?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심영입니다. 이봐 동무, 내가 누구신 줄 아시오?
아, 영화를 한다는 사람 아닌가? 꽃이가 없어 성관계를 못한다는 그 사람?
이거 그야말로 생또라이구만.
하지만 어림도 없이 시대 주인공은 나 이승만이야.
<laughs> 이거 아주 웃기는 친구입니다.
내가 저 병신보다는 낫잖아.
아이엠 그루스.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까치면 죽는다 새끼야.
심영이라고 어림도 없다. 암!
이제
답이 보이질 않소.
동무는 쓸모없는 괴물이 되었소.
말도 안 됩니다. 이럴 수가 없어요.
이봐 심영 동무, 그거 해봐. 그거 또 해봐. 빨리. 이보시오 의사 동무.
네.
내가 모자라니.
말하면 충분했어. 아주 잘했어.
심영이 심영.
이 김철도 아주 신이 납니다, 동무.
인생도 인기도 무상한 게.
심영 동무는 우리 조선 청년들의 우상이야.
심영 동무의 이름은 역사에 영원히 기록되게 될 것이오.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뭐 그렇다면 심영이를 나한테 주지 않겠나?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야?
줄 하나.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이 말이요.
우리나라에서는 제도가 있지 않은가 안 그런가?
저 미친 작자의 말을 더 들을 필요도 없어.
아,
아니, 나를 빨면 안 된다고요. 이보시오, 전위대장 동무.
동무에 관한 대책을 윗선과 논의해보겠소.
아니, 이 미친 새끼야.
넉넉한 돈이 마련되면 우린 마음껏 당 과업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오.
역시 위대한 지도자께서는 보시는 안목이 우리와 다르십니다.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어떻게든 갈아야 하는 것 같소.
받아.
아이고.
왜 대답이 없나?
저거.
사달라는 넉넉치 않소.
아, 그래요? 강원도에서 올려온 산삼은 어떤가?
아니요. 역시 그건 돈이 뒷받침돼야 하오. 다시 말한다면 엄청난 자금을 지불해야 하오.
그렇다면 자그마치 40만이야. 40만 달러.
충성, 충성, 충성.
아니,
난 내 인생의 의미를 되찾았어.
이보시오, 정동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걷는 거야.
이 씨발놈.
이제 줄 하나.
네, 동지.
됐어, 됐어. 동무는 나를 배신했어.
<laughs> 배반이라니. 우린 자금이 급해서 그렇게 된 거야.
당을 위해서는 나를 죽이고 내 생명을 내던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요.
모두가 이 마려고 안삐들이야.
심영 똑바로 서라!
고맙소. 나는 심영 동무를 영원히 잊지 않을 거요. 이 조국이 적화되는 날 동무는 이 나라 청년들의 영원한 우상이 될 거요.
여기 위조 집회 국지
넘어간
속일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몰고 가는 거야?
그래도 난 끝까지 믿었는데.
이 반동놈의 새끼! 위조 집회라니 이것은 두고두고 이 박헌영이가 웃음거리가 되었다는 것을 뜻하오.
아, 아무래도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저자를 없애시오.
쏴라! 저놈을 죽여라!
안심이야.
경찰! 경찰 뭐하고 있나?
발포하란 말이야. 발포!
안 돼! 안 돼! 나 여기 오래 있을 수가 없어.
저기 저놈! 저놈 잡아! 저놈 잡아!
이년의 독강을!
이놈들아, 이거 놔! 이거 놔! 심영이 덕분에
지옥을 빠져나왔어.
이 김두한이가 직접 장례를 치러야겠구만. 잘 가라, 심영이. 다음번엔 이런 세상에 태어나지 마라. 좌익도 우익도 없는 그런 곳에서 태어나거라.
그렇게 이승만의 파티는 무참하게 부동강이 났다.